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골코들을 좀 어느 정도 장비들 팔고 하면서 모아서 한번 골코로 여러분들 금빛 인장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턴즈 코인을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하고 싶어요 누르고 금빛 각인의 인장 있죠, 여러분들. 골코가 다섯 개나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갖다 주면은 장비에서 캐시에서 소비해서 쓴 다음에 올려서 확률이 제가 알기로는 좀 높은 걸로 아는데 성공! 나이스! 그렇게 옵션 세 개가 붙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공격력 삼 퍼센트, max 엠피 백, 덱스 십이 좀 쓰잘데기 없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다른 바꾸고 싶었어요. 큐브를 이제 바꿉니다. 큐브는 이제 골코 하나가 들죠. 큐브를 사면은 큐브를 써놓은 다음에 올리면 슛! 과연 샥! 아, 마력이랑 힘이랑 명중치 다 쓸데없는 게 나왔죠? 제발. 옵션이 세 개인데 제발 이번에 좀 떠줘. 피 같은 골코. 슛! 슛! 아, 모두 이트하고 명중만 올라. 큰일 났다. 망했다. 건들지 말걸. 아직 마지막 한 발 나왔죠? 제발. 그리고 이렇게 바르다 보면 여러분들 이 파란 색깔 템이 보라색으로 업그레이드 되기도 합니다. 낮은 확률이지만. 이야! 아, 진짜 이젠, 이젠 없어. 슉! 와, 개망했다. 힘이랑 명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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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천 약해졌어. 쏠 사천. 사천. 아, 아, 개망했다. 빨리 열심히 지금 남은 방법이 이렇게 브론즈 코인이라도 열심히 캐서 어, 빨리 저걸 뭐 어떻게 해야겠네요. 아, 마음이 아픈데 이러한 식으로 코인이 거침없이 듭니다, 여러분들. 뭐 리플에도 이렇게 팬먹이 상인이 있고, 네, 기타템에서 그리고 골코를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는데, 아, 어디서 구매하냐. 큰일 났다 진짜. 하... 일단은 실버 코인을 마저 채우던 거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일단 세 개가 돌아왔는데 어떻게 유업이 하나가 안 나오죠, 여러분들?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 힘만 데려 덱스라도 좀 많이 오르지. 보니까 그래도 이 파란 색깔 중에서는 수치가 이제 삼 퍼센트가 제일 높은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주스탯이랑 어, 공격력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명중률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삼 퍼센트들이 다 뜨는 것 같고, 플러스로 붙는 거는 십이가 최대인 것 같네요. 음, 주스탯만 저런 건지 모르지만 공도 원래는 팔 정도가 떴는데 공도 십이까지 뜨는 건지를 모르겠는데 여러 개를 한번 돌려본 다음에 또 이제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음, 이러한 방식으로 빨리 골고 모으면은 이런 데 이용할 수 있고, 무기 제외한 다른 곳들은 이런 공격력 퍼센트, 뭐 주스탯 퍼센트 이런 것들은 안 오르는 걸로 알아서 그 좀 옵션이 덜합니다. 그러니까 무기에 최대한 많이 투자를 해서 무기부터 빨리 땡기시는 게 현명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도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